네, 일동제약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일동제약이 20% 이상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매수하신 분들 좀 축하를 드리고요. 사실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올 거라고 여러 번 제가 저희 채널에서 설명을 드렸었죠. 네. 그래서 지금 많은 구독자님들이 수익 중이신데 뭐 지금 정리해도 되나요? 이 문자를 오늘 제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더 보셔도 되고요. 지금 좀 팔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면은 2분의 1만 파세요. 2분의 1만. 네. 지금 여러분들 저한테 그때 팔아도 될까요? 25,000원에 팔아도 될까요? 얘기했잖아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더 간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뭐 3만원까지 왔는데 아 그때 팔 걸 막 문자 엄청 왔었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지금 34,700원까지 올라왔잖아요. 제가 그랬잖아요. 더 올라간다고. 네. 일희일비 할 필요 없다라고 여러 번 설명을 드렸죠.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경구용 비만 신약 후보물질 먹어서 지금 비만 치료제 대부분 뭐라고 했어요? 인젝이란 말이에요. 주사. 근데 경구용이라고 하면은 먹기가 편하잖아요. 지금 그리고 얘네하고 경쟁 있는 업체는 포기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유의미한 지금 결과가 나왔는데 4주간 하루에 한 번 복용했고 최대 13.8%까지 체중이 줄어든 사례가 있대요. 그러니까 100kg였으면은 13kg가 빠진 거죠. 한 달간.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한 달간 13kg 어떻게 뺍니까? 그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일동제약 여기 계속 쓰잖아요. 콜레스테롤, 경구용 비만 치료제, 경구용 비만 치료제, 경구용 비만 치료제. 제가 계속 얘기를 했죠. 여기 보시면 1개월, 2개월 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어요. 1, 2개월 전부터. 그러면 영상 한번 좀 간단하게 보고 가실게요. 지금 영상은 이거는 7월 17일 날 영상이에요. 이때 가격은 22,650원이고요. 영상 간단하게 한번 보시죠. 라고 하죠. 네. 갭상승이 나오는 거는 얘가 주가를 위로 올리겠다라는 의지가 강한 거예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갭상승이 나온 거고요. 그리고 실제 이날 어떻게 했어요? 상한가가 갔잖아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가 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갔지만 살짝 눌림 주고 나서 여기에서 어떤 패턴을 만들어줬어요? 깃발 패턴을 만들어줬단 말이에요. 깃발 패턴이라는 건 뭐냐면, 자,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이 안에서 주가가 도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깃발 패턴이라 그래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안에서 보시기 좋게끔 좀 해드릴게요. 이 안에서 놀다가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아래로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나온 거고, 위로는 이렇게 나온 거죠. 소용돌이처럼. 네, 이거를 깃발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추천을 했었는데 영상 어제 거 잠깐만 좀 보고 가실게요.
예, 전일 촬영했던 영상이고요. 지금 제가 무슨 얘기하고 있냐면 원래 13,000원에서 추천을 하려고 했다. 여기에서 추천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거래량이 안 터져서 조회수가 안 나와서 못 찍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뭐라고 설명을 드리냐면, 내용 요약하면은 제가 사실 이 종목 매수를 언제 드렸냐면 문자로 13,000원대 드렸어요. 근데 영상 촬영은 안 했어요. 왜냐면 이때 13,000원일 때 일동제약 조회수가 일주일 주간 조회수가 36회. 제가 기억해요. 근데 영상을 찍었을 때 제가 이때 구독자가 800명일 때였어요. 800명. 그러니까 이게 영상을 찍어가지고 조회수가 안 나오면 알고리즘이 깨져가지고 영상이 크질 못해요. 그러니까 최대한 많은 분들이 주간 한 200에서 300 정도 나오는 종목들로만 제가 찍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영상을 찍진 않고 문자만 드렸죠. 그래서 13,000원대 매매했던 종목이고 20,000원까지 올라간 거예요. 보시면 지금 300% 올라갔잖아요, 여러분들. 300%, 200% 올라갔잖아요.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보시고 2부에서 기술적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구독자님들, 저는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사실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냐면, 일단 우리가 기관이나 외인에 비해서는 정보가 늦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주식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할지 모를 때가 가장 답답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실전적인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실전 매매라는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전에 직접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직접 매수와 매도 알림을 문자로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보이시는 지지 라인에서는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반대로 추세가 올라가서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여기에서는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즉 여기 신호가 나오면은 매수합니다 라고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제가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 이 녹색 선이 지지선인데 여기에서는 다시 매수를 하면 되겠죠. 지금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시간 매수 매도 정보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자, 여기 차트 보시면은 여기 주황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되는 지역이 바닥이라고 확인을 하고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이처럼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 신호로 확인하고 매도 신호 문자를 제가 매매할 때 같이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실수라는 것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실수를 줄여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했고, 그 실수를 줄여보기 위해서 일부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고 대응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단순한 감이 아니라 여기 보시는 이격도라든지 그 다음에 괴리율, 그리고 이러한 추세를 확인하면서 보조지표를 활용하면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 것이고 정확한 매도 타점에서 매도를 하는 것인데요. 제가 지금 잠시 이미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근거를 준비했고요. 제가 채널을 옮기면서 지금 과거에 데이터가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작년 리딩 끝날 때쯤 건설주에 현대건설을 강추하셔서 보유 중에 있습니다. 안 그래도 현대건설 사두라서 사둔 거 100% 돼서 어찌하나 궁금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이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제가 신호를 드린 가격대가 3만원이었습니다. 3만원이었는데 지금 주가 한번 흐름 볼 수 있을까요? 제가 작년에 추천한 시점이 사실 여기 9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제가 이 현대건설을 추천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거는 러우 전쟁이 영향이 컸습니다. 그리고 주식이라는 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긴 시간 조정을 받은 종목 섹터가 건설주입니다. 제가 연봉을 한번 띄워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높은 것 같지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여기 99년도까지 비교를 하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고 주가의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올라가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안에서 전고점 전저점을 다시 도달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전에 10만 원이던 현대건설 주가는 자그마치 20년 3월 1일 날 18,600원까지 주가가 떨어졌고요. 금호석유를 비롯해서 기존의 인프라 섹터 중에서 해운, 조선, 기타 섹터는 전부 다 전고점, 그러니까 07년 10월 1일 서브프라임이 터지기 직전에 주가를 전부 돌파를 했고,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은 유일한 섹터가 건설입니다. 뭐 앞으로 건설이 뭐 끝났다라는 이슈가 많이 있는데 사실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시그널만 나왔지 매도 시그널이 나온 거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와 19년에 이 자리 말고는 없습니다. 네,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주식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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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기 때문에 다시 한번 건설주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지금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주황색 화살표가 밀집된 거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밀집이 됐다라는 거는 바닥이라는 시그널이기 때문에 제가 매수 신호를 드린 것이죠. 결국 이처럼 중요한 것은 주식을 사서 정확한 타점에서 내가 사고 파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기준은 앞으로 계속해서 제 채널에서 제가 공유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아직까지 문자 알림을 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여기 보시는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의 매매가 더 이상 막막하지 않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 보시면 알겠지만 막 이렇게 급락한 종목은 거의 없어요. 10개 중에 많이 떨어지면 한두 개? 예, 횡보하는 건 있기는 한데 거의 다 드리면은 이렇게 가요. 예, 그래서 지금 제 채널 구독자님들 같은 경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셔가지고 실시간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어 있어서 제가 사야 하는 자리에서 매수합니다 문자 넣어드리고 팔아야 되는 자리에서 매도합니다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구독자님들 중에 문자 알림 서비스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지금 신청하시고요. 네, 그냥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얼마나 아까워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들어갔는데 지금 여기 추세 보면은 얘가 지금 이렇게 이평선 따라갔잖아요. 그러면 이게 추세 매매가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렇게 내려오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인데 어디하고 수렴했어요? 이평선하고 수렴했잖아요. 그러면은 자, 이런 자리에서는 뭐 하면 돼요 우리? 예, 여기에서 매수하면 되죠. 그리고 반대로 지금 여기 같은 자리 어디요? 여기에서 뭐 하면 돼요? 여기에서는 매도하면 되죠. 추세 매매잖아요. 추세 매매. 그리고 지금 여기 이 선을 돌파했잖아요. 그러면 이 선을 돌파했을 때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 드세요? 여기에서 손절 라인이 잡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들어가면 기준봉이 어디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되는 거예요. 30,400원. 여기가 이탈이 되면은 아, 25,000원까지 내려올 수 있구나라는 계산이 떠야 돼요. 일치하죠. 일봉으로 봤는데. 예. 그리고 제가 지금 38,000원 밑줄 그어놨잖아요. 여기까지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볼 수 있냐? 아니죠. 여기까지도 볼 수 있죠.
왜냐면 얘네 지금 재료가 좋잖아요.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임상 일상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죠. 이 결과 나왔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주가를 여기까지 올릴 때는 이제 뭐가 나오는 거예요? 재료가 두 개 있단 말이에요. 임상 이상이 있어요. 다른 하나는 뭐가 있어요? 다른 하나는 임상 이상 말고 이거 기술 이전이 있잖아요. 이거 모멘텀으로 만약에 뭐 얀센도 원래 그 경구용 비만 치료제 했다가 실패했거든요. 그런 회사가 여기 기술 이전 한다고 해봐요. 그러면 뭐 받아요, 얘네들? 로열티 받죠. 그 다음 또 뭐 받아요? milestone 받잖아요. 그 기대감으로 팔면은 지금 시가총액 1조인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일동제약은 시가총액이 지금 한 2조 돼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결코 비싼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들어가기 애매하죠. 솔직히 3만원. 누구는 지금 13,000원에 들어갔는데 나는 3만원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떨어질까봐 두렵잖아요. 그 영상 보고 한 주씩이라도 사시면은 이런 거 사시면서 뭐 하는 거예요? 뭐가 되는 거예요? 공부가 되는 거예요. 내가 한 주도 안 사고 그냥 이거 차트만 본다고 공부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요리한 거 눈으로 라면 끓인 거 보고 라면 맛을 알 수가 있어요? 모르잖아요. 한 주 사는 거 무슨 문제가 있어요? 3만 원 투자해가지고 내가 매매해서 10,000원 투자했으면 지금 이게 3만 원 됐는데 2만 원 딴 거 아니에요. 한 주라도 따라가 보세요. 돈 번다니까요. 빈소리 안 해요. 지금 여러분들 뭐 다른 거에 물려있는 분들이 99%예요. 그러면 그걸 다 파실 필요도 없어요. 한 10%에서 20%만 팔아가지고 한번 따라가 보시는 거예요. 그러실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죠. 예, 되셨죠? 그래서 목표가는 38,000, 46,000원까지 볼 수 있고 그 안에서 차트 움직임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차익 실현이 나오니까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